네, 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 저희 이제 쿠닷 마지막 2박 3일 마지막 날 아침인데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. 저희 쿠닷 숙소예요. 시내에서 한 5분 정도 떨어진 곳인데 저희 렌트카, 그 다음에 이쪽은 앞에 현관문인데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 이쪽은 거실, 저희 좀 난장판이죠. TV, 애들 다 자고 있어요. 뻗었어. 이제 현지 시간 8시 50분인데 이제 준비하고 한 10시, 11시부터 김밥을 싸려고 합니다. 이쪽은 이제 주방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네, 나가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온 김에 이쪽 동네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쪽은 다 그냥 1층 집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담벼락 하나로 옆집이랑 이렇게 붙어져 있는데, 뭐 한국의 시골집들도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데도 있을 텐데 되게 외롭진 않은 것 같아요. 바로 다닥다닥 붙어 있으니까 뭐 현관문만 나오면 바로 옆집 사람들이랑 이렇게 인사도 할 수 있고. 근데 이게 다 단층 그 집들이어가지고 동네가 되게 아기자기하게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은 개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Hello, hello. 차가 지나갑니다.
이쪽은 공사도 하고 있고, 저기 너머로 파란 지붕은 거의 뭐 저택이에요. 되게 잘 사는 것 같아요. 이쪽이 진짜 그 교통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집집마다 이렇게 차가 한 대씩은 다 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1월 15일입니다. 방금 방명록 쓰고 이제 붙이면 돼요. 네, 저희는 이제 쿠닷 여행 마무리하고 방을 이제 떠나려고 합니다. 저희 묵었던 방이에요. 2박 3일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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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지금은 제셀톤 포인트로 선셋 찍으러 가는데 지금 가는 길목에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찍어보게 됐습니다. 오늘 구름도 너무 도움을 <laughs> 잘 주고 있고 태양도 지금 굉장히 강렬해가지고 오늘 선셋은 진짜 최고의 선셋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비행기도 날아가고 선셋이 너무 이뻐요.
지금 장난 아니죠? 좀 이따가 제셀톤 포인트 또 들어가서 마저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제셀톤 포인트에 다 왔습니다. 이쪽은 이제 여기 코타키나발루에서 제일 싼 이제 섬 여행 그 여행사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데 얼마 전에 보니까 이쪽에서도 선셋을 보기에 굉장히 좋은 조건의 이제 환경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오게 됐습니다. 지금 태양이 좀 많이 가려졌는데 아까랑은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네, 지금 선셋이 구름에 많이 가려졌어요. 일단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이렇게 다 식당가예요. 그래서 현지인 분들이나 여행하시는 분들이나 이쪽으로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녁도 드시면서 선셋을 보시기도 합니다. 지금 이쪽에 보면은 의자에 앉아서 선셋을 보시는 분들도 몇몇 보여요. 하지만 오늘의 선셋은 저희 끝에서 볼 예정입니다. 지금 이제 배는 섬으로 들어가는 배는 다 끝난 상태라서 5시에 모든 섬에서 이제 다 나와요. 그래서 나가는 배는 없이 지금 이제 다 들어온 배만 있습니다. 예, 지금 제셀톤 포인트 끝에 오면은 이렇게 삼거리식으로 T자 형식으로 이렇게 길이 나뉘어지는데 선셋을 보기 위해서는 왼쪽으로 가셔야 합니다. 왼쪽으로 가셔야지 이 기가 막힌 선셋을 볼 수가 있어요. 벌써 꼬마 여자들이 온 것 같은데 오늘 선셋 정말 기대돼요. Hi.
어떠신가요? 지금 구름 밑으로 태양이 조금만 내려오면 굉장히 이쁠 것 같은데, 네, 오늘 필리피노 야시장이었습니다.
먹어볼래요? 시식. 허니망고 맛보기요.
현지 분들이 한국말을 너무 잘해요.
언니 여기나 망고스틴 망고 진짜 맛있어요. 주마땡.
이런 얘기 들으면서 되게 재밌더라고요.
중간중간에 막 호랑 같은 거.
외국 가면 다 이런 말 많이 하고 다 써있고 이렇잖아요.
네, 지금 망고스틴.
오빠 숙소 갈 때 샀을 거예요.
야, 안녕. 여기 맛보기 먹어봐.